안녕하세요. 샘과 다니엘의 미국 부동산 다니엘박입니다. 오늘 얼바인의 물건 하나 좋은 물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레이트 파크 근처에 있는 물건이고요. 이천십칠 년에 지어진 물건인데 square feet은 이천백삼 square feet, three bed, 이 점 오 bath 구성되어 있고 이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. two car garage로 되어 있고요. 커뮤니티에 있는 체육시설을 모두 이용할 수 있는 편리함을 가지고 있고 또 근처에 물론 큰 그레이트 파크도 가까이에 있습니다. 백이십만 불에 나와 있습니다. 이 물건은 백이십만 불에 매물이 나와 있고요. three bed, 이 점 오 bath, 일 층에 오피스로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이 층에 세 개의 방이 있고요. 일 층에 굉장히 넓은 거실과 kitchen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아, 바로 사진을 보실 텐데 굉장히 넓게 구성되어 있고 이천백 square feet이 넘기 때문에 굉장히 넓게 느껴집니다. 그리고 이 집에 현재 tenant가 팔월 삼십일일까지 계약이 돼서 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에스크로가 들어가게 되면 이제 구월 초에 이사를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사셔도 늦지 않고요. 적기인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좀 더 자세히 물건의 내용 좀 살펴보고 또 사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방금 말씀드렸지만 three bed two bath 이천백삼 square feet이고요. 이 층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천십칠 년 콘도입니다. 그레이트파크 근처에 있고요. 굉장히 단정한 뭐 모습을 볼 수 있는데 바로 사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외관이고요. 네, 뒤에 있는 garage. 지금 현재 빈집을 tenant가 없는 상태에서 지금 찍은 거기 때문에 어, 이 모습 그대로 보시면 되는데, 물론 카펫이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분들은 또 wood라든지 타일로 어, 바꿔서 들어가시면 좀 더 어, 분위기 있는 집을 연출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 말씀드렸듯이 지금 tenant가 살고 있기 때문에 팔월 삼십일일까지 예, tenant가 살고요. 이제 구입해서 에스크로 들어가면 구월 달에는 이사하실 수 있고, 어, 뭐 손 보셔야 될 부분은 조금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뒤에 있는 공간도 꽤 넓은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이 집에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샘과 다니엘의 미국 부동산, 앞으로도 계속 좋은 물건의 listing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